<laughs>
오.
자, 일단은 성진우님 나오셔야 돼.
우리 둘이
어, 성진우 나오고 일단 시로님 들어가고 시로님 공격팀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끼끼 저격지 저격기원 들어가고 뭐야 뭐야 호우 다시 들어오는 거야 뭐야?
네? 아니 아니 아니.
어, 시로님 수비 관전자로 이동.
강물
끼끼 저격지원 끼끼 저격기원 관전자로 이동.
뭐야 또 너핑 모임?
뭐야?
뭐야 정박이는 정박이 왜 일로 옴?
동박이
사람 사람 사람이 없으면 재미가 없어.
동박이는 왜 어디가?
뭐야 성진우 왜 일로 옴?
성진우 누가? 아, 성진우는 빠져야 되긴 했어.
아니.
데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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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메.
이러면은
아니.
저도 빠져야 돼요.
어, 난고는 일단 빠져야 되는 게 맞아. 버키맨님이랑 자, 아 잠깐만요.
아, 화장실 좀.
근데 윈터님 저기 거기 계시면 안 되는데 저희 수입팀으로 이동해 주세요. 윈터님, 윈터님,
안 내려가.
네, 그 저희가 어, 한 판 했다고 다음 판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저희 레디언트나 여성 유저나 저희 티지지 구독자들만 저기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거든요. 해당 아 네? 여자시라고? 잠깐만요. 저기 목소리 혹시 목소리 인증 가능하실까요? 다 같이 좀 까는 게 불편하면 저한테만이라도. 잠시만요.
목소리 인증까지 해야 된다고. 굳이 목소리 인증까지?
<clears throat> 아, 예, 확인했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자, 일단 파테온 관전자로 저기 지금 사람들이 쭉 빠져줘가지고 난고랑 루디랑 일 대일 가위바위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루디, 남고 둘 다 자리에 있지?
네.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어, 마이크 테스트.
가위, 바위보.
오케이. 이 정도 되겠지? 아,
아, 안
와, 남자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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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들리겠지? 들리죠, 님들아? 오케이.
아, 우리 좀 오래 가셈.
야, 남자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어, 남고, 남고 관전자로, 남고 관전자로.
그럴 줄 알았다.
아, 졸라 웃기네, 그냥.
묵 여러 번 내면은 빠낼 거 예상하거든. 무 한 번 더 내거나.
음, 아니, 근데, 아, 빠또랑 붙여주긴 절대 싫은데?
음, 잠깐만요.
에반데?
껐다 켤게요.